이걸 넣고 치즈를 넣는 게 낫겠지? 당면 안으로 숨기자, 밑으로. 들어가란 말이야! 혼자 다 드실 수 있으면 제 이상형. 둘이서도 다 못 먹는데. 썸네일 따야 될 것 같아. 오케이. 오케이. 생각보다 배웠구만. 내가 육십 킬로그램 아래 것들은 잘 안 믿거든? 일단 맛볼게요. 순대 먼저 맛봐도 돼? 음! 음! 맛있다. 나 순대 진짜 오랜만에 먹어. 이타다키마스!
이타다키마스!
이타다키마스! 떡 왜 이렇게 커? 떡 요만해.
아,
이거 오뎅이야, 오뎅. 음, 음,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 아니, 영기 엄마가 <laughs> 고구마 호박 좀 줬어. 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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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와, 떡 진짜 맛있다.
호구마요? <laughs> 호박 고구마, 호박 고구마! 호박 고구마!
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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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와, 진짜 맛있다.
어, 맛있다. 넓적당면 사리 추가해주나요? 아니요, 제가 따로 사가지고 데펴서 넣었어요. 어, 맛있다. 여기 떡볶이 맛있지?
음.
음. 요거 수제비도 있어요. 맛을 뭐 몸으로 표현하는 거 너무 어려워. <laughs> 언니 연보라색 찰떡이에요. 거의 라벤더 인간. 아. 아! 아! 나봐.
아! 퐁퐁. 퐁퐁.
다 먹고 합시다. 여러분 불편해도 참으세요.
와, 대박이다.
내가 백 퍼센트 복원해보겠어. 음,
와, 진짜 너무 맛있다.
진짜 너무 맛있다. 와, 치즈 섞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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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어. 제일 약한 맛도 매울까봐 걱정했는데 하나도 안 매워. 너무 맛있다. 어, 진짜 여러분 응급실 떡볶이 드세요. 진짜 두 번, 세 번 드세요. 진짜. 엽떡이랑 비교하면 어때요? 저는 확실히 엽떡보다 맛있고 제가 먹었던 떡볶이 중에서는 시켜 먹는 것 중에서는 얘가 제일 맛있는데 신전 매운맛이 짱이죠. 근데 신전도 제 스타일이 별로 아니더라고요.
아.
무서웠어. 메추리알도 있어요. 엽떡은 매운맛을 그게 다 가리는 것 같은데 이거보다 좀 덜 달고 좀 더 짜고 하여튼 뭔가 되게 강해. 잠깐만. 음... 이 맛은 학교 앞 떡볶이 맛 같은 맛? 시켜 먹는 떡볶이보단 학교 앞에 잘하는 이모네 <laughs> 떡볶이집 같은 그런 느낌? 단맛이 있고 덜 짠데 음, 얘가 맛있어요. 그냥 그냥 숭숭 먹을 수 있어요. 순대 먹어. 응. 순대 너 너한테 너무 알지? 앞접시가 굉장히 크시네. <laughs> 보여드려. 지금 야끼만두와 김말이와 오징어 튀김이 있어요. 저거 쟁반 아니야?
크게 크게 먹어야지.
<laughs> 어디 육십 킬로그램 미만이 이걸 들어? <laughs> 어디 오십 킬로그램 미만이 이걸 들어? 어? 육십 킬로그램가 아니고 이거. 국물이 없어, 여러분. 음, 음. 맛있다. 어떻게 오징어가 이렇게 바짝 곧지? 어떻게 이렇게 곧냐? <laughs> 오징어 튀김 약간 오징어 튀김은 직접 그렇게 만든 느낌이 아니고 줄까? 공장 거친 느낌 나요. 근데 맛있어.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? 약간 인조적인 맛이 들어가 있는데 시장 그리고 시장은 이, 이, 이 모양 나올 수 없어.
맞다. 인조적이다. 만두가?
만두 진짜 별로다. 오징어는 그래도 인조적인데 맛있거든? 만두는 후추향이 왜 이렇게 강하지? 막 김말이 먹어볼게요. 김말이는 진짜 그냥 김말이.
아, 진짜 괜찮다.
괜찮지? 내가 한번 먹이고 싶었죠. 여러분, 오뎅 국물. 무서워. <laughs> 오, 무맛 베이스예요.
맛있어?
무 베이스. 안 달아서 너무 좋아.
오.
안 달고 담백하니 물이 좀 많은 것 같긴 한데 <laughs> 그래도 좋아요. 어, 너무 좋아. 가끔 보면은 진짜 단 오뎅 국물 있단 말이야. 너무 좋아요. 어, 국물 너무 좋다. 어, 만두! 님이 좋아하시는 물만두. <laughs> 계절이랑 나랑 그거 이상형 월드컵처럼 음식 월드컵을 했어요. 접시에 물만두 나온 거랑 뭐 감자탕 같은 거였나? 감자탕 같은 거였는데 나는 백탑 감자탕이라고 생각했는데 물만두를 선택하면 좀 짜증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내가 옆에서 존나 배고파. 지금 엄청 배가 고픈 상태야. 이러니까 헉, 배가 고파? 그러면은 물만두를 많이 먹을래. 이러더라고. <laughs> 세상에. 아니, 고기를 드셔야죠. 감자탕에 있는. 이 메추리알은 국물과 함께. 음, 나 저거 발음 제대로 해볼래.
오케이.
대련이 따리엔 아닌가? 我在中国. 이십팔 로는 너무 안 할래. 이게 국어 하는 여자. 중국어도 할 줄 알아요? 아니 뭐 약간 잔재주가 있죠. 니그님 언니 이상형이 뭐예요? 저 혜수야 먹어 순대. <laughs> 안 먹는데요? <laughs> 뭐야? 누구예요? 이쁘다. 박혜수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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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혜수야. 앙. 아주 팬클럽 이름을 혜수로 지을 걸 그랬네. 푹찍.
음.
앙. 요즘도 맛있지 않아?
음.
순대도 맛있어. 제일 기억에 남는 데이트는 뭐예요? 데이트 고민이에요. 아, 데이트 고민 중이구나. 삼 년 전으로 거슬러 가니까 <laughs> 잠깐만요. 차 타고 바다 간 거? 물에 들어가지도 못해. 그냥, 그냥 그 주변에서 으, 조개구이 먹고. 좋아. 뭐. 이쪽 바랑 클럽 간 것도 기억에 남아요. 그거 외에는 뭐 별로? 간 없어. 이거 그냥 순대만이야. 어, 이 국물 좋다. 요리할 때 베이스로 넣기도 좋은 것 같아. 햄최몇 아니야? 최햄몇이 아니고? 감자튀김 안 먹고 진짜 햄버거만 먹으면 두 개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근데 먹어본 적이 없어요. 세트 하나씩만 먹어서. 예전 추억을 떠올릴 때 상대방의 어울, 얼굴이 먼저 떠올라요? 그때 언니 모습이 떠오르나요? 상대방 얼굴도 아니고 내 얼굴도 아니고 그 상황이 떠오르는데?
어, 맞아, 맞아.
그지 그지 그지? 그 배경. 사람이 안 떠올라 사실. 특히 내 얼굴 안 떠올라. 내가 맨날 거울 보고 다니지 않으니까. 추후에 내가 아, 편집했던 순간을 떠올리면 내 얼굴이 떠오를 것 같은데. <laughs>
어, 나 이 옷에 되게 잘 어울리는 거 있는데.
뭐?
소품.
뭔데?
내 귀염뽀짝이.
떡볶이 국물 묻어라!
귀염뽀짝. 깨르르.
근데 언니 가지물 드린 거예요? 옷? <laughs> 어, 빡친다. 야. 야, 너 몇 살이야? <laughs> 여러분 찍어드릴게요.
여기, 여기 보고 있었는데 여기, 여길 봐야 되는데 여기, 여기 보고 있었어. 여기, 어, 어, 이러고. 자, 반납. 안 준다 얘네. 쫄질 않아요. 롯데월드 각이다. 그러게 저거 들고 롯데월드 가면 되겠다. <clears throat> 빡칠 뻔했어. 닭에다가 간 해놓고 오븐에다가 한 사십 분 구워가지고 먹는 거 진짜 맛있어. 헉, 집에 오븐 있으면 맨날 그렇게 해먹겠다. 에이, 안 그래요. 지금 오븐 내가 보기에 한 이 년 잠자고 있는데? <laughs> 우리 집에 오븐은 이 년 동안 자고 있습니다. 만약에 저보고 이번 휴가 때 어디 갈래? 일 년에 한 번만 갈 수 있어. 이번 휴가 때, 그러니까 글램핑 할래? 너 풀펜션 갈래? 이러면은 저는 열 번 물어보면 십 년 동안 <laughs> 십 년 동안 풀펜션 갈 거예요. 이가영님 안녕하세요. 이가영! <laughs>